사람 보소. 와. <laughs> Thank you. Thank you. Good night. 여러분, 이제 제 숙소 근처로 가서 밥 먹을까요? 숙소 근처도 역 앞이라 괜찮은데 제가 자전거 릭샤를 한번 타보려고 여러분한테 타면서 요거 자전거 릭샤를 한번 타서 해 지금 또 어둑어둑한데 더 어두워지기 전에 자전거 릭샤를 한번 탈까? 다카 City Museum. Yeah, you know? 아니, museum까지 뭐냐면 museum을 가려고 하는 게 아니라 museum까지 좀 큰 길이거든요. 그냥 이렇게 타면서 여러분들 이거 60라서 얼마 안 하거든요. 한 1,000원? 1,000원 정도예요. 그래서 타면서 좀 걸어서 봤는데 이번에 이거 타면서 봅시다. 겁나 빠름. 젊은 사람 타야 돼요, 여러분. 인도 편 보셨죠? 자전거 릭샤도 젊은 사람을 <laughs> 타셔야 돼요. 할아버지 것도 타주시면 할아버지한테 도움은 돼요. 네, 도움은 되는데 확실히 젊은 사람이 빠릅니다. 이게 다 추월이에요. 그냥 겁나 빠른 거. 저 어제 잠 못 자서 죽을 뻔했어요, 여러분. 12시까지 삐삐거리던데요. 진짜 지쳐서 잠들었어요. 지쳐서 잠들었어, 어제. 오늘 아침에도 6시부터 깼어요. 6시부터 빵빵거리던데. 깼다가 자다가 깼다가 자고 깼다 자고 억지로 잤어. 어제 진짜 피곤해서. 숙소, 아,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숙소가 단데 너무 비싸요. 한 4만원씩, 40달러씩이에요. 40달러만 45,000원이거든. 숙소 값이 너무 비싸. 와, 여기 새들 보소. 뭔 까마귀가. 이거 뭐야? 이거 차가 왜 이래? 아까보다 더 사람 많고 더 복잡한데? 사람 겁나 많은데? 뭐야, 야시장인가? 야시장인가 보다. 난 역시 방송 천재야. 뭐 야시장 같아. 야, 뭐 museum 하면서 왔는데 야시장이 났다. 사람 겁나 많아. 아까보다 더 많은데? 네. 여기서 내려서 시장 구경합시다. 여기 내려달라고 해야 되겠다. 오케이. Thank you. Bye bye. <laughs> 야시장 와버렸어.
Hello.
Hello.
How are you?
Good, good, good.
I'm rider in Bangladesh.
Yeah, Bangladesh is good. Yeah. 사람 보소. 와. 와, 전쟁터다. 와. 진짜 재밌다, 방글라데시. 인도보다 더 재밌어, 진짜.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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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액션, 액션 하는데.
<laughs> 와,
150, 150, 150.
디쇼? 디쇼, 디쇼, 디쇼.
200 pills.
자, 200. 아, 디쇼. 디쇼, 디쇼.
200, দেখো।
디쇼.
150, 150 রে, 150।
오케이.
Bargaining final price how much? 150.
150 pineapple rice.
Your country?
Korea.
Korea.
예.
What is your name?
Ryan.
My name is Saiful.
Cyber.
Bangladesh is very nice.
Very nice.
Okay.
<laughs> No, Korea. Korea.
Korea South North.
South. South. Wow, good. No, I try. Oh, Nike. 아, 머리가 커서. <laughs> 야, 사람 구경은 진짜 질린다. 여기 질리도록 한다. 멋지다. 겁나. 너무, 야, 진짜 인구 밀도 1, 세계 인구 밀도 1위 다 쓴다. 진짜 사람이 어디 가나 막 넘쳐요. 터져나갑니다. 와, 평일인데 그냥. 와, 장난 아니다. 이 시장 진짜 큰데 저 끝까지 하고 또 돌아서 또 있는 것 같은데. 여기 골목인데 시장 안으로 들어가는 거야. 일로 들어가 보자. 와, good! Good, good. 배드민턴 채인데. 여기 수리하는 그 철인가 봐. 뭐 좀 비싼 기계인데 이거는. 방글라데시가 배드민턴 인기가 많나? 오, 한적함이라고 1도 없는 나라? 그건 맞네. Hello. 와, 헤드 마사지인데? 아저씨 무서워 보인다. 와, 헤드 마사지? Wow. 오, 이거 받으러 와야 돼. 오, 등 마사지까지 하는구나. 와, 여기 와야 돼, 와야 돼. 요것도 멋지네요.
এটা না এমনি দেখে কেনা।
Yeah, it's Korea. Not live, live.
Live
Yeah, YouTube.
ইউটিউবে দেখা।
YouTube live. My friend said you very handsome.
Handsome.
Hey, you. Good. Good body.
কলিজার মাল আছে ভালো? কলিজার মাল আছে?
<laughs>
কলিজার মাল দিতে পারেন?
오. 야, 장난 아닌데? 오케이. 오, 마사지. 야, 앉아서 마사지. 오, 장난 아닌데? 아, 여기 와, 무조건 와야 되겠다. 오케이, bye bye. Good. 야.
কাম এইটাই, আর কোনো কাম নাই না?
<laughs> 야, 뒤집기 손 씹어서. 여기도 이발소 있구나. Hello. Face 마사지 같은 거 하나 봐. 이발도 하고, 중간에 면도 하고요. 아, 여기도 별게 많구만. 야, 여기도 이발소 꿀잼이 있구나. 방글라데시도. 면도 할 건가 보다, 이렇게. 와. 바이바이. 와, 골목길 다니는데도 방송이 버퍼링 없이 잘 되는구나. 여러분, 신기하다. 진짜 방송 잘 되네요. 골목길 시장통 다니는데도 버퍼링 한번 걸린다는 말씀이 없으시네. 일로 있을 나가볼까? Hello selfie. 진짜 사람 너무 많아. 많아도 너무 많아, 사람이. 사람 봐라. 사람 밖에도 막 버스하고 사람 막. 우! 시장 중앙통인가 보다. 여기 더 많다. 아까 거긴가? 한 바퀴 돌았나? 저 뭐야? 마차야? 와, 말 너무 말랐어.
아, 진짜 혼돈입니다. 여기도 마차 또 있어. 이것도 교통수단인가 봐. 막 사람 타. 뭐 버스 같은 건가 봐 이것도. 와, 여기도 또 있고. 근데 말이 갈비 뼈 봐. 말 너무 말랐어. 갈비뼈가 다 보여. 이 길의 끝은 있는 건가?
Counting Bangladesh.
<laughs> Thank you.
Thank you. ধন্যবাদ, ধন্যবাদ।
Thank you very much.
বোয়াল মাছ।
이제 집에 가자고. 그러니까 나 밥 먹고 집에 가야 되는데. 숙소 쪽에 가서 밥 먹어야 되겠다. 저쪽 가서 이제 그냥 숙소 가야 되겠다. 급 지친다고? <laughs> 사람 너무 많이 봤어. 이제 사람 말고 이제 먹방하러 가자. 와, 이거 그냥 꽉 막혔는데요? 교통이? 아니, 답이 안 나와. 그냥 개판했어요. 서 있으면 사람들이 말 걸어. 서 있으면 사람들이 모이고 말이 걸어. 빨리 가야 돼. 오, 이거 마차 겁나 많이 다니는구나. 들어가자. 이제 릭샤 타고요. 숙소 앞에 가서 숙소 근처에서 식당 가려고요. 그 밥 먹고, 예, 그렇게 합시다. 여기 벗어나려고요. 정신이 하나도 없다. 나도 없어 이제. 여러분도 뭐가 뭔지 모르겠다. 그렇죠. 소통이 안 돼서 흥정 실패. 그냥 가는 걸로. 지금 일단 이거 벗어나야 되겠어. 너무 시끄러워. 그만 좀 빵빵해라. 가자. 오늘 하루 종일 시장 구경이라 사람 구경은 진짜 많이 해. 아우. 저 진짜 저도 여러분들 중에서 진짜 좋아하는 분 많을 거고 한데 이렇게 사람 냄새 나는 거 진짜 좋아해요. 와, 아, 너무 좋다. 특별히 뭐 이게 어디 가고 이런 게 아니라도 너무 너무 재밌다 전부 다.
একসাথে 6 ঘন্টা।